자, 07학년도 수능 문제였고요. 자, 가형, 나형 둘 다 25번으로 출제된 문제인데, 자, 지수함수에 대한 문제죠. 자, 선생님이 일단 이 문제 풀기 전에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게 뭐냐면, 자, 지수함수에서는 뭐 지수함수랑 로그함수랑 방정식 돼 있는 거 있고, 뭐 지수 지수 방정식 돼 있는 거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교점이라는 개념보다는, 자, rather than을 좀 써볼게요.
네.
rather than.
네.
자, 공유점이라고 하는 것이 좀 더 나을 것 같아. 자, 왜 그러냐면 교점이라고 하게 되면 우리가 방정식을 푼다는 개념이거든.
네.
근데 방정식을 풀기가 쉽지가 않아. 지수는 로그, 혹은 로그는 로그, 뭐 미통일이라도 되면 상관없겠지만 막 지수 로그 섞여 있고 막 거기다 막 항 여러 개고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못 푸는 방정식이 돼버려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최대한 그래프적인 특징을, 자, 그래프적인 특징을 우리가 구해내야 되고, 그 다음에 공유점이라는 개념으로서 이쪽에 대입해도 성립하고 저쪽에 대입해도 성립한다는 식으로 새로운 문자를 통해서 대입하는 것이 굉장히 편해져요.
네.
알겠지?
네.
직접 x를 구한다는 느낌보다는. 자, 요거를 지금 말을 하고 넘어갈게. 됐지?
네.
자, 지금 보니까 P점이랑 Q점이 있죠. 여기서 좀 센스가 있으면 뭘 발견할 수 있어야 되냐면, 여기 3의 마이너스 x제곱, 그 다음에 여기 3의 x제곱, 그 다음에 여기 3의 x제곱을 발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이거는 지금 공간 활용을 위해서 좀 지워주고요. 자, 선생님이 이제 지수로그 할 때 얘기 많이 해줬던 건데, 3의 x제곱에 우리가 k를 곱한다고 했을 때 이 k가 뭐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냐면 평행이동의 형태라고 얘기를 할 수 있다고 했었어.
네.
그렇지?
네.
K를 어떻게 바꾸면 k를 3의 로그 3의 k라고 바꿀 수 있겠지.
K를 3에. 네.
자, 바꿔치기 할 수 있으니까.
네.
자, 그럼 얘가 순식간에 어떻게 되냐면 이 k가 3의 로그 3의 k제곱이 되기 때문에 여기 뒤에 플러스 로그 3의 k라는 식으로 마치 평행이동된 형태처럼 쓸 수 있다고 했어요.
네. 네.
자, 그럼 우리는 지금 3의 마이너스 x제곱은 여기가 뭐 1, 0,1 이렇게 되겠지.
네.
근데 어찌 됐든 이렇게 된 그래프가 지금 이렇게 됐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일단 무슨 축 대칭시키고 얘를 y축 대칭시킨 다음에 이만큼 평행이동을 해서 이쪽으로 끌어왔다라고 봐도 괜찮다는 거예요.
Y축 네.
이해되십니까?
네.
그래서 우리 눈에 먼저 들어와야 될 것은, 아, 이 그래프랑 이 그래프가 서로 선대칭 관계구나라는 걸 알 수 있어야 됩니다.
네.
아셨어요?
네.
자, 그럼 뭐에 대해서 선대칭 관계냐? 자, 이거는 좀 그래프적인 특징을 직접 이용하면 좋겠는데, 자, 원래 있는 함수를 우리가 대칭을 시켰어. 자, 그러면 뭐에 대해서 대칭시키냐? 뭐 우리 마음이지. 대충 여기에 대해서 대칭시켰다고 해보자.
네.
그럼 이렇게 그려지겠니?
네.
자, 그럼 분명히 이거에 대해서 대칭인 상태야.
네.
근데 우리가 이걸 끌어왔어. 그래서 얘가 지워지고 새로운 이렇게 됐다고 쳐보자. 그럼 이제 얘랑 얘는 서로 뭐에 대해서 대칭이 되는 거야? 자, 교점을 지나는 그 수직선에 대해서.
네.
오케이? 수직인 선에 대해서 무슨 칭인 거야?
대시.
대칭인 거야. 알겠니?
네.
자, 그럼 우리는 여기서 점 P를 지나고 Y축과 평행한 무슨 선에 대해서? 직선에 대해서 y는 마이너스 3의 x제곱과 y는 k 곱하기 3의 x제곱이 대칭 관계라는 걸 미리 알고 들어가야 돼.
네.
쌤 말 이해가 돼?
네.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이 점이 있으면 항상 수선의 발레리라고 했지? 자, 그럼 여기랑 여기에 x 좌표의 비가 1대2라고 했으니까 여기를 a로 둔다면 여기다가 수선의 발 내리면 우리는 여기를 좌표를 뭐라고 쓸 수 있겠어? 2a라고 쓸 수 있다는 것까지도 얘기할 수 있겠죠.
네.
괜찮습니까?
네.
이해되세요?
네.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두 번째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저기서 등장하는 마이너스 4 곱하기 저 녀석이거든? 자, 그러면 이것도 마찬가지인데, 자, 뭘 얘기를 하고 싶냐면, 자, 이 녀석 있죠? 이 녀석도 사실 저 3의 x제곱 혹은 3의 마이너스 x제곱과 전혀 관련이 없다라고 말할 수가 없어요. 자, 왜 그러냐면, 자, 이거는 어떻게 쓸 수 있냐면 마이너스 3의 x 플러스 로그 3의 얼마? 4라고 쓸 수 있거든요.
네.
잘 모를 수도 있어. 마이너스 3의 x제곱 곱하기 4 플러스 8 이렇게 쓸 수 있겠지?
네.
자, 그럼 이 4라고 하는 녀석은 자, 로그 3의 몇 제곱? 3의 로그 3의 4 이렇게 제곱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얘를 지수로 통일시켜주면 이렇게 되겠지.
로그 3, 4. 네. 네.
그럼 플러스 8 되니까, 자, 이건 우리가 어떤 형태라고 봐야 되냐면요. 자, 봐봐. 이거 좀 여행을 한번 떠나볼게. 자, 이렇게 생겼지?
네.
이거를 처음에 무슨 축 대칭시켜요?
Y축 대시.
Y 대신에 마이너스 y를 넣으니까 x축 대칭을 시키겠지? 자, 그러면 마이너스 y, 오케이?
네.
는 3의 x제곱 이렇게 만들겠죠?
네.
아, 뭐 상관은 없어. 아, 근데 y축 대칭은 절대 아니에요.
예, X축.
네, y축 대칭은 절대 아닙니다.
아, 말을 하겠습니다.
상관없지 않아. 나 지금 말 정정할게. 상관없지 않아.
예, 상관없죠.
여기 플러스인데 어떻게 무슨 축 대칭을 시켜? 만약에 여기서 출발했으면 그럴 수 있겠지.
네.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일단은 얘에서 출발했으면 일단 1차적으로 무슨 축 대칭?
X축.
X축 대칭 시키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앞에 마이너스 깔아주시죠.
네.
그 다음에 이 상태에서 y축으로 얼마만큼 평행이동할까? 뭐 8만큼 평행이동하면 이렇게 뒤에 플러스 8 붙겠지.
네.
이해돼?
네.
8만큼 뭐 이렇게 올렸겠지. 그 올린 상태에서 그 다음에 뭐하니?
네.
X축으로 평행이동하는 거지. 얼마만큼? 위에 로그 3의 4 가야 되니까 마이너스 로그 3의 4만큼 평행이동 시켰겠지. 그러면 이 그래프에 출발해서 여기 도착할 수 있는 거야. 오케이?
네.
자, 그러면 선생님 그게 무슨 상관인데요? 자, 그게 무슨 상관이냐면 일단 그래프를 이해하는데 도움이 될 만한 정보라서 일단 얘기를 한 거예요.
네.
아셨죠?
네.
지금 얘랑 저 y는 마이너스 3의 x승이랑은 직접적으로 뭐에 대해서 대칭관계다 이렇게 얘기하기에는 이 식 모양이 조금 너무 복잡해가지고 이 문제를 푸는 데는 그렇게 크게 도움은 안 돼요.
아셨죠?
네.
그래서 선생님은 어디에 주목하고 싶냐면 이 친구랑 이 친구에 주목을 하고 싶고 얘는 그냥 보조선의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거든. 그래서 선생님이 두 가지로 한번 풀어볼게, 이 문제를. 첫 번째는, 자, 첫 번째 솔루션은 그냥 일반적으로 아이들이 푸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는 거야. 공통인 점을 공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네.
자, 무슨 말이냐면, 자, 이런 얘기야. 지금 여기가 A고 여기가 2A잖아. 그래, 안 그래?
네.
A고 2A지? 자, 그러면 이 Q라는 점은 몇 콤마 몇이 되는 거야? 자, 2A 콤마 네모가 되는 거겠지. 근데 얘는 여기에도 들어있고 여기에도 들어있으니까 공유점이란 말이야. 교점이.
네.
그죠? 그럼 공유점이니까 우리가 뭐라고 하면 되겠어? 뭐라고 하면 되겠어? K 곱하기 3의 2A 제곱은 마이너스 4 곱하기 3의 2A 제곱 플러스 8이라고 쓸 수 있겠니?
네.
돼, 안 돼?
네.
맞지? 자, 그 다음에 또 무슨 얘기 할 수 있을까?
저 두 개요.
이 P점도 공유점이 되는 거겠지?
네.
그러면 3의 마이너스 A라고 하는 것은 K 곱하기 3의 A제곱이랑 똑같겠죠.
네.
자, 그럼 이제 얘랑 얘랑을 무슨 립해? 연립하겠지? 왜냐면 미지수가 두 개고 식이 두 개니까. 근데 지수 들어가 있으면 만만하게 보시면 안 돼요.
네.
잘못하면 완전 삽질할 수가 있어.
네.
그러니까 최대한 문자를 보존하면서 없애줘야 되는데 어떻게 할래? 나 같으면 여기 3의 A승 곱할 것 같아.
네.
물론 3의 A승으로 나눈 다음에 여기다 집어넣어도 되는데 뭐하러 그렇게 해? 그죠?
네.
그래서 양변에 3의 A제곱 곱하면 여기 1 되고 여기는 3의 2A제곱 되겠지.
네.
그럼 요거 자체가 1이라는 거니까 여기다 1 써놓고, 그래 안 그래?
네.
1 써놓고 그냥 3의 2a제곱을 구한 다음에 k 구하게 되면 k는 얼마가 나와? 7분의 4가 나오고 답은 20이 된다는 거예요. 됐습니까?
네.
자, 이게 그냥 일반적인 풀이야. 공유점을 이용해서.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풀이는 뭐냐면 좀 대칭성을 이용해서 풀면 좋겠는데, 선생님이 그랬어.
네.
이제 뭐라고 얘기했냐면 이거에 대해서 무슨 층이다?
대칭.
대칭이다. 자, 그러면 어떤 그래프와 어떤 그래프가 그 어떤 거에 대해서 지금 대칭이라고 치면 선생님이 이거를 똑같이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얘네들은 전부 다 뭐 돼?
같죠.
길이가 같죠. 그 다음에 전부 다 무슨 이등분선이 되는 거야?
네. 수직인.
수직 이등분선이 되는 거예요. 자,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한번 따져보자. 거꾸로 이 선에 대해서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으면 얘와 얘의 y값이 어떻다고 볼 수 있어?
네. 같.
그렇지. 자, 그러면 이걸 내가 확실히 이해했다면 지금 그림에선 저렇게 안 그려져 있지만 내가 일부러 좀 저렇게 그렸어. 보이게.
네.
Y축 보여요?
네.
와, x는 a라고 하는 선 보여요? P 지나는?
네.
그 다음에 Q 지나는 x는 2a라고 하는 선 보입니까?
네.
자, 지금 x는 a에 대해서 대칭 맞아요? 저 두 그래프가?
네.
대칭이에요. 맞죠?
네.
자, 그럼 이렇게 이렇게 지날 거란 말입니다. 이렇게 현재.
네.
근데 여기서 요만큼의 간격이 얼마예요? A죠?
네.
간격 얼마예요? A죠?
네.
맞아요?
네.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요걸 기준으로 A만큼 떨어져 있는 이 지점의 높이와 여기서 기준으로 A만큼 떨어져 있는 이 지점의 높이는 뭐 하다고 할 수 있어?
네.
바로 그거야. 그럼 여기가 얼마야? 0,1이야. 그럼 여기 얼마야? 2a, 1이 되는 거예요. 이해돼 이거?
네.
그림에선 저렇게 안 그려져 있단 말이야.
그럼 문제 어려운.
어?
문제 어려운.
왜 그래?
네.
자, 그런 거 하다가 우리 쫓겨나 시험장에서.
예.
응?
네.
응? 교수님들이 내신 거기 때문에 우리는 아, 감사합니다. 완벽하게 내셨군요. 이렇게 하면서 풀어야 되는 거야. 알겠어?
네.
자, 그럼 이제 2a, 1이라고 하는 게 공유점이기 때문에 어떻게 풀면 되겠어?
대입했어요.
대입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면 돼? 여기다 2a 넣으면 마이너스 4 곱하기 3의 2a 플러스 8이 얼마다? 1이다. 그지?
네.
그러면 3의 2a 제곱 나오겠지? 그 다음에 여기다 2a 넣었을 때 3의 2a 제곱 플러스 k는 얼마다? 1이다. 그럼 k는 3의 2a분의 1이니까 바로 구하면 되겠죠. 똑같이 나와요. 알겠습니까?
네.
그래서 이것도 정답은 얼마다? 20인데. 자, 그래서 이 문제의 포인트는 이거였어. 우리가 이런 건 많이 했었어. 이런 건 많이 했었어. 자, 이렇게 했을 때 얘랑 얘랑 y 값이 똑같으면 여기로부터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다.
네.
이건 많이 했었지.
네.
근데 이번에 거꾸로야. 여기서부터 같은 거리만큼 떨어져 있으면 얘와 얘의 y 값이 똑같다는 거야.
네.
그래서 우리는 이걸 기준으로 요거 길이와 요거 길이가 똑같으니까 요것과 요것이 같을 것이다. 이렇게 예측한 거지.
네.
이해되세요? 이 두 번째 풀이도 아주 중요하니까 꼭 기억해 두시고 정답은 얼마다? 20이라는 거. 알겠습니까?
네.